Joy to the world, the Lord is come. Let earth receive her King. Let every heart prepare him room, and heaven and nature sing.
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께서 오늘 한날도 여러분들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17장 17절로부터 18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아침 말씀 묵상의 시간을 진행합니다. 어느 곳에 계시든지 이 말씀과 함께하는 그 시간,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 충만 충만하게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저는 이제 또 내년도쯤엔 미국 대통령을 뽑는 일들이 일어나겠지요. 옛날에 트럼프 대통령이 또 바이든 대통령이 또 새로운 일꾼들이 되려고 또 나선다는 얘기를 듣습니다마는 이 사람이 강력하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걸 보면 어떤 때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 큰 땅덩어리에 인물이 없구나 이런 생각도 해보기도 했고요. 그러나 그분들의 역량이 큰 사람들이기 때문에 부족한 사람이 뭘 평가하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대한민국도 요새 마찬가지지요. 윤석열 정부가 들어온 이후부터 그 이전에 민주당의 정권 있을 때도 그랬거니와 우리나라에서는 새로운 장관이나 무슨 고위직의 사람이 추천이 돼서 나오면 그 사람에 대한 허물이 얼마나 많이들 벗겨지는지 모릅니다. 무슨 큰 흠들이 드러나는 거지요. 병역이 기피됐다든지 자식들의 문제라든지 아니면은 재산 문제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이 그럴 때마다 늘 여당과 야당이 치열하게 싸우는 걸 보면 이렇게 사람이 없구나라는 걸 똑같이 느끼게 됩니다. 정말 공직이야말로 공정하고 정직하게 감당해야 될 자리인데 그동안 그렇게 살아오지 않은 것이 이제 문제가 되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도 세상에 일꾼을 파송하시기 전에 먼저 거룩하게 하십니다. 또 세상에 보낸 이후에도 계속 하나님의 진리로 훈련되어지고 또 온전해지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맡겨주시는 소중한 직임을 감당하도록 준비되어 있어야 하기 때문이지요. 예수님이 실제적으로 제자들과 함께 하실 때 제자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서로 높아지려고 야망을 꿈꾸고 말할 때 예수님께서 그들을 꾸짖으시고 야단치셨습니다.
세상에서는 서로 높은 자가 큰 자인 줄 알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섬기는 자가 큰 자라라고 하는 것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배 안에 계신데도 풍랑이 일어나서 배가 흔들리자 두려워하던 제자들에게 믿음 없다고 막 책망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렇게 살아서 되겠느냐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했을 때 예수님이 칭찬하셨지만, 그러나 예수님이 배반당하시고 죽으실 것이라고 말씀하시자 어느새 사단이 베드로의 틈을 타서 들어가서 그리하지 마세요 라고 하자 사단아 물러가라, 그 앞에서 면전에다 대고 꾸짖으셨던 분이 주님이셨습니다. 단호하게 사단의 영향을 받는 부분에 대해서 차단하시고 계시는 겁니다. 예수님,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예수님 다른 제자들은 다 주님 버려도 나는 안 버립니다. 장담할 때 네가 오늘 밤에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할 거야 말씀하십니다. 교만하지 않도록 다스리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하시던 모습을 가만히 보면 예수님도 제자들을 진리로 이끌어 가시며 또 고치시면서 야단치시면서 복음을 전할 일꾼들로 준비시키셨다는 겁니다. 지금 이 시대는 우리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이 세상에 파송하신 줄 압니다. 오늘 성경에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라고 하신 말씀대로 우리를 세상에 보내신 겁니다. 그런데 어느 때는 우리가 스스로 생각하기를 나는 별로 쓸모없는 존재일 거야 라는 생각을 하면서 일어나지 못하고 낙심하고 있을 때가 있지요. 이것은 사단이 우리에게 뿌려놓은 거짓말들이 작용돼서 그렇습니다. 사탄은 하나님이 너 같은 사람을 사랑하지 않아 라고 생각하게 하고, 하나님이 나는 별로 하나님 앞에 쓸모없는 사람인 것처럼 생각하게 하는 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아니고 사단이 하는 일이에요. 나는 교회에 별로 도움이 안 돼 라고 하는 것처럼 생각하게 하고, 그것 때문에 점점 좌절하고 포기하게 만들어가지요. 어제 아침에도 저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 아멘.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더욱 거룩하게 준비된 일꾼으로, 준비되어 가는 일꾼으로 되도록 기도하며 한날의 삶을 진행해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릴 때 하나님은 얼마든지 하나님의 거룩한 일꾼으로 나를 바꿔주셔서 파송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부탁하고 또 힘주시며 감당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 감사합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게 하심을 감사한 하나님, 내 안에 나는 별로 쓸모없는 존재라고 하는 낙심과 불평과 좌절의 모습을 심어주는 사단마귀의 권세를 물리치게 하여 주옵시고 나를 가다듬어서 다듬어서 사용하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승리하는 종들 되게 해 주옵소서.
Hills and plains, repeat the sounding joy, repeat the sounding joy, repeat, repeat the sounding joy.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No more let sins and sorrows grow, no thorns in